와, 어마어마합니다. 70층 인피니티 풀에다가 스카이 라운지 설계 공모안이 300억짜리야. 심지어
아파트는 망고쌤.
70층 infinity pool sky lounge 압구정 3구역 300억 설계 대전. 와, 이거 자, 보셨어요 이거? <laughs> 이렇게 보시면 와, 예. 여기 보행교잖아, 보행교. 이 보행 차량 안 다니고, 이게 압구정 3구역이 어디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구역으로 되어 있는데, 여섯 개. 여기가 이제 미성 1, 2차, 신현대, 구현대, 그 다음에 여기는 한양아파트 있는 데죠. 한양아파트. 이렇게 6개 구역으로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걸 단지별로 하면은 앞에서 하면 가린다 만다 말이 많으니까 이렇게 구역을 6개로 나눠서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특별계획구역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 특별계획구역의 의미는 뭐냐면 건축 규제를 대폭 완화해 준다는 것입니다. 이 대폭 완화해 준다는 이야기는 어떤 의미냐 하면 층수 규제라든지 용적률 규제, 그리고 막 창의적인 뭐 디자인 이런 거를 다 허용해 주겠다. 많이 허용해 주겠다. 대폭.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봐. 이런 게 특별계획구역이라는 거죠. 여기에 그래서 이제 창의적인 걸 위해서 300억을 걸었어. 현상 공모를 했는데 두 팀이 붙었다는 거죠. 자, 다시 볼게요. 그래서 이런 조감도가 나오는 겁니다. 와, 한 70층, 75층 이렇게 짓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대가 이제 한강 조망도 되고 남향도 되고 뭐 70층의 스카이 라운지에다가 뭐 인피니티 풀까지 만들겠다 이런 건데, 이제 해안 컨소시엄의 하이그로브 압구정이라는 작품의 조감도입니다. 자, 서울의 전통 부촌으로 꼽히는 압구정 재건축 밑그림이 속속 공개되는 가운데 압구정 3구 구현대 공모의 최고 70층 infinity pool sky lounge 등이 도입된다. 공공보행 통로로 우회하거나 단지 전체를 지면에서 이렇게 들어 올려가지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 1층 같은 경우에는 사생활 침해가 되니까, 사실 이제 그 부자들은 사생활 침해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아예 그냥 그 지면으로부터 많이 들어 올려가지고 사람들이 지나가도 아예 안 보이게 필로티인데 좀 더 예쁘게 뭐 그런 거죠. 사생활 보호를 위한 특화 설계 이런 걸 제안했다는 겁니다. 일단 300억 원을 걸었어요. 재건축 설계 공모에 300원. 그래서 해안이랑 희림 대단한 곳들이죠. 예. 컨소시엄이 붙었다. 그래서 해안 같은 경우에는 영국 왕실 별장에서 모티브를 땄대요. 와, 모티브 자체가 틀리네요. 그죠? 예. 그리고 사생활 보호를 극대화했다. 예, 부자들이 중요시 생각하는 사생활 보호 극대화. 전 가구가 한강 조망. 와, 전 가구 한강 조망. 남향이면서 한강 조망이면 압구정은 한강이 뒤쪽으로 있는데 북쪽으로 있는데, 그러면 남향이면서 이게 되려면은 이게 창이 엄청 많고 커야 되겠네요. 그죠? 사생활 보호를 극대화하고 테라스가 도입되고, 와, 테라스에서 한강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까? 자, 그렇습니다. Panoramic 한강view. 그래서 40평 이상 중대형 비율을 74%에서 80%. 원래 그 부자들은 큰 평형에 많이 살라 그러고 중소형 평형이 있는 것보다 대형 위주로 되어 있는 걸 선호합니다. 그리고 80평에서 97평으로 확대하고 최대 평형도 펜트하우스 16개. 와, 이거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네요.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20만 제곱미터 축구장 28배의 공원까지 만든답니다. 자, 그리고 75층에 고도 인피니티 풀. 와, 67층에 스카이 라운지 이런 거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희림인데요, 희림. 자, 보시죠. 와, 희림은 공공보행로를 우회시키겠다. 여기 이제 그 신통기 하면서 뭐냐면, 야, 니네 이렇게 특별 건축구역 해갖고 올려주고 예쁘게 해줄 텐데 대신에 공공이 아무나 24시간 통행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라. 한가운데로. 이 조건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회하겠다. 한가운데 아니고 옆으로 돌아가게 만들겠다. 공공 어쨌든 시민에게 24시간 개방되는데 이거 싫잖아, 사실. 우리 집에 막 시민들이 아무나 24시간 왔다 갔다 하는 거 싫잖아. 그러니까 한가운데로 말고 돌리겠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최고층은 70층으로 제한했고 조합원의 면적을 동일 비율 110%까지 확장해 실사용 면적을 1.6배로 늘리겠다는 건데, 기존의 32평은 40평이 되는 거고 70층에 52층 스카이 커뮤니티 공간을 만들고 세대당 주차 대수가 3.85대. 와, 3.85대. 강남 최고랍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제 앞으로 압구정 4, 5구역도 잇따라 설계 공모를 할 거고, 2구역 같은 경우에는 베르사유 궁전을 모티브로 한 거를 이미 당선을 시켰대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우리나라 최고 부촌은 어떻게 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호 1번 해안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이렇게. 와, 그 다음에 무슨 <laughs> 진짜 뭐 미래도시 같네. 첼리투스는 세동인데, 와, 이거는 뭐 어마어마합니다. 예, 이렇게 뭐 물이 막 쏟아지네요. 에스컬레이터. 예, 예, 이렇게 조망이 뒤로 조망이 되게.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창을 이렇게 삼면을 통창을 하겠다. 북쪽으로 단열이 잘 될려나? 예, 잘 하겠죠 뭐. 예, 이렇게. 와, 무슨 호텔 같네요. 호텔. 예. 요거 인피니티 풀. 오, 멋지지 않습니까? 여기 이런 데서 수영하면은, 예, 관리비는 좀 많이 나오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관리비 걱정을 하고 있는 이 서민 한번 서민 한번 보십시오. 요거는 이제 예. 이런 데서 식사를 한다는 거군요. 예, 베르사유 궁전을 모티브로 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보행교로 넘어갈 수도 있고, 이 한가운데는 이제 보행 통로가 있다. 그래서 이제 24시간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별로 안 좋아하겠다. 예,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구연대. 요게 기호 1번인데요. 더 어마어마한 게 있어요. 여기는 준비를 많이 했어요. 한번 보실까요?
세계 어느 나라와도 비교할 수 없는 대한민국.
자, 비교하시면 대한민국 최고 랜드마크, 이게 동영상으로 준비하셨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저 보실까요? 이렇게 하겠다는 건데, 오, 보이세요?
오, 아저씨 놀랬네. 예. 요런 데다 인피니트 풀 같은 거 넣고 스카이 라운지 넣겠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오디오는 껐습니다. 오디오도 있어요. 자, 요렇게, 예, 오. 뭐 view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자, 보시면 세대 영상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요거는 시간 관계상 안 볼 건데, 이 테라스를 이렇게 만들어 주겠다는 겁니다. 테라스. 북쪽으로 테라스. 네, 고급지네요. 그래서 1번하고 2번이 나왔는데 투표를 진행 중이다 라고 하는데 2번이 동영상을 준비를 해야 하고 <laughs> 시각적으로는 훨씬 더 좋아 보이긴 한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예. 딴 나라 같은데 딴 나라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한국에도 이런 곳이 생긴다고 합니다. 전 세계 아파트 중에는 거의 탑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